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에서는요, 예루살렘 교회를 이제 구제하기 위한 구제 헌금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제 헌금하는 것을 성도 섬기는 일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렇게 나누는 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나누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 영적 은혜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 나옵니다. 그것이 또 둘로 나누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심는 자에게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 십일 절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관대한 베품이 가져오는 영적 유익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는 자에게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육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육 절은요, 헬라어 τούτω 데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τούτω라는 말은 this라는 뜻이고요. 이 데라는 말은 but, and, now 뭐 이런 뜻이에요. 접속사인데요. 그래서 τούτω τε 그러면 중요한 가르침을 제시할 때 사용되는 전환 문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중요한 이 가르침을 위해서 전환할 때에 τούτω 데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자, 이것을 생각해보라, 뭐 이런 뜻으로 우리말로 해석하면 될 것입니다.
바울이 제시하는 중요한 헌금의 일반적인 원리가 육 절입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당연한 말 아닙니까? 하나님은요, 적게 심은 자에게 그냥 적게 거두게 하시고 많이 심은 자에게 많이 거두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섬기는 것, 베푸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을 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도를, 이 성도에게 베푸는 거 있잖아요. 섬기는 거, 구제헌금하는 거, 이것이 심는 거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고요, 많이 거둔 자에게 많이, 많이 심는 자에게 많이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은요, 육 절이 헌금에 관한 일반적인 원칙이라면 칠 절은 그 세부적인 지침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여기 보면은요, 각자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하라고 해요. 각자, 각자. 정해놓은 액수. 자, 이번 구제헌금을 위해서 각 사람마다 뭐 이백 불씩 헌금합니다. 이렇게 정해놓고 헌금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각자가, 각자가, 각자가 헌금하는, 각자가. 어떻게? 마음에 정한 액수만큼 그렇게 베풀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에, 기도할 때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의 감동에 따라 마음에 정한 대로, 각자가 마음에 정한 대로 그렇게 하는 것. 이게 이 첫 번째 지침이고요. 두 번째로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직역하면 언짢은 마음이나 부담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헌금을 하면서, 구제헌금을 하면서 부담감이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기쁘게 즐거이 할 수 있도록 그냥 마음에 정한 대로 하면 돼요. 내 마음에 기쁨을 할 수 있는 대로, 부담감 없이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즐겁게 베푸는 자를 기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 헌금의 원칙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았는데 여러분 기억나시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잠깐 복습하면요. 이 첫 번째로는 미리 준비한다는 거예요. 미리 준비. 와서 꺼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미리 준비해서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하라는 거예요. 조금만 더 하라는 거예요.
힘에 지나도록, 힘대로 하고 또 힘에 좀 지나도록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쁨으로 해야 됩니다. 억지로나 언짢은 부담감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이 하나님 앞에 이 풍성히 심을 때에 하나님은 심는 자에게 거두게 하시고 많이 심는 자에게 많이 거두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팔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려 하심이라. 자, 여기서 바울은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소개합니까? 능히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는 분. 우리, 우리에게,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능히 할 수 있다라는 말, 이 두나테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듀나미스라는 말에서 나왔거든요. 두나미스 그러면 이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그 폭발, 파워, 이것을 이제 두나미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나테오라는 말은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압도적인 파워를 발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그 파워를 어디, 어디에다가 발휘하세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시는 데 있어서 압도적인 파워를 가지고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이 단어가, 이 단어가 현재형으로 사용돼서 현재형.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넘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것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넘치는 능력, 파워를 갖고 계시는데 그 능력이 항상, 현재형이거든요. 항상 성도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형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는 분이죠. 여러분 각자에게 모든 은혜, 모든 은혜를 넘치도록, 넘치도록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기서 능히 할 수 있다는 말과 더불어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말이 있어요. 모든이라는 말. 팔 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여기 보면 모든이라는 말이 네 번 나와요. 모든이라는 말이. 그리고 항상이라는 말도 나오고 넘치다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도들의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환경 속에서 매사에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든 성도들, 모든 성도들에게 이 매사에 모든 환경 속에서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바울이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넘치는 그 압도적인 파워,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그 능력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시는가? 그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왜냐하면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첫 번째 목적이 뭐라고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일에 넉넉하게 하시는 거예요. 항상 넉넉하게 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에 넉넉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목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에 모든 것에 항상 넘치게 해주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라고요? 모든 착한 일에 넉넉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모든 일에 항상 우리에게 넘치도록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이유가 뭐라고요? 성도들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넉넉하게 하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는 뜻이에요. 내가 복이 되어야 다른 사람에게 내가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와 복을 이 흐르게 흐르도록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먼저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또 나아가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으로 풍성하게 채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풍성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세요. 그 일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선한 일, 착한 일에 우리가 넉넉하게 넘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먼저 풍성하게 채우시는 것입니다. 구 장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요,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을 인용한 거예요. 시편 백십이 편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돌아보는 의인의 모습을 설명한 거예요.
어떤 의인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돌아보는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 시편 백십이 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제 뒤에 나오겠는데요. 어떤 복이 있느냐? 이 절에 보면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그 후손이 복이 있으리라. 첫 번째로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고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부와 재물, 물질적으로도 풍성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절에 보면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자비롭고 긍휼이 많고 의로운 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의롭다라는 말, 그래서 의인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오 절에 보면 은혜를 베푸며 꾸어주는 자, 베푸는 자라는 거예요. 베푸는 자. 구 절에 보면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있고, 재물을 흩어서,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을 도와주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복이 있고 그의 자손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호와께 복을 받는 사람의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 축복의 사람이 되어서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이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후손의 복까지 받게 된다는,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백십이 편 기자는요, 그의 의가 영구히 있다라는 말을 삼 절과 구 절에서 두 번이나 되풀이합니다. 그의 의가 영원히 있다. 바울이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을 인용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돌아보는 것이 의인의 특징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 의인, 이 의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의라는 말, 디카이수네라는 말, 디카이수네라는 말은요, 이 righteousness, justice, 의, 공의, 뭐 이런 뜻이거든요. 의로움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그런데요, 의로움은요, 구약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것을 지칭하는 말이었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것이 뭐냐? 그게 의로움이라는 거예요. 그 의로움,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그 의로운 모습이 구체적으로 뭐냐? 언약 공동체 속에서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와 같은 사회적인 약자들을 돌아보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의로움이었어요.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를 돌아보십니다. 연약한 자를 돌아보십니다. 긍휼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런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은 언약 백성 또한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것이 의로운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돌아보는 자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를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을 언약 백성인 우리 성도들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먹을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여기서 사용된 동사 주다, 공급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풍성하게 하다, 그리고 더하다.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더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 누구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고요? 심는 자에게. 심는다는 말이 뭐라 그랬어요? 베푸는 거라 그랬죠. 구제헌금하는 것이라 그랬죠. 심는 자에게 뭐를 주신다고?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먹을 양식은 내가 먹는 거예요. 씨는요? 여러분, 씨는 뭐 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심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씨는 먹으라고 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먹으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먹을 양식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심으면 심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먹을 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심을 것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씨를 가지고 심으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풍성하게 하시고 의의 열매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해가지고 이 열매를 많이 맺잖아요. 그러면 그 열매가 내가, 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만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열심히 노력해야만 결실을 맺을 수 있지요. 그렇지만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다 풍성한 열매를 매, 매, 그 거둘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풍성한 열매를 거뒀다 해도 내가 자랑할 것이 없어요. 왜요? 그 씨를, 심은, 심은 씨를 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심는 자가 되어야 돼요. 왜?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을 양식은 내가 먹는 거예요. 심는 것은, 씨는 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그 씨를 가지고 심었습니다. 주었습니다. 공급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풍성하게 하시고 의의 열매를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심는 자가 얼마나 축복된 것인가를 우리는 알아야만 하는 것이에요. 자, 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지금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넉넉하게 구제헌금할 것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넉넉하게 넉넉하게 연보를 함은, 이것을 미리 내다보는 거예요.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것에 넉넉하게 연보함은, 넉넉함, 너그러움, 관대함, 일차적인 것은 물질적인 거죠. 풍성하게 힘에 지나도록 연보할 것이라는 것을 바울은 미리 그 내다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물질적인 관대함만이 아니에요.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관대하게 심는 자들의 영적인 넉넉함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헌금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돈이 많은 사람 당연히 헌금 많이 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좀 물질이 여유가 있는 사람이 많이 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영적으로 넉넉한 사람, 영적으로 관대한 사람이 관대하게 헌금하고 관대하게 구제헌금하고 관대하게 베푸는 겁니다. 영적인 넉넉함이 있어야 돼요. 두 가지 관대함을 지금 동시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질적인 관대함만이 아니라 지금 고린도교회 성도들은요, 영적으로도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서, 그러니까 영적으로도 풍성한 관대함이 있어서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물질적으로도 관대하게 심지만 영적인 관대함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영적으로 넉넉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보여주는 관대함은 마침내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누가 감사하게 됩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하게 되어서 넉넉하게 구제헌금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이제 전달하잖아요. 자, 그러면 누가 감사하게 됩니까? 첫 번째로 일차적으로 구제를 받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감사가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도움을 받았으니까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들의 교회의 성도들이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그런데 여기서만 그치지 않아요. 두 번째로는요, 심을 것을 주시고 심는 자에게, 많이 심는 자에게 많이 거두게 하시고 물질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관대함과 넉넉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하나님을 감사하게 하신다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베푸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세요. 아멘. 주라, 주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주십니까? 후이 되어서 넘치도록 하여서 흔들어서 눌러서 풍성하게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경험하게 되면 베푸는 자에게 감사가 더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더 큰 감사거리를 주시거든요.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더 많이 심게 되죠. 기쁨으로 심게 되죠. 풍성하게 심게 되죠. 영적인 넉넉함을 가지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는 자가 더 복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것도 많이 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이 심는다고 해서 내가 자랑할 것이 아니에요. 왜? 심을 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이 심을 것을 주신 거예요. 씨를 주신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심는데 어떻게 심어요? 많이 심는 거예요. 기쁨으로 자원해서 힘에 닿도록, 그리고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도움받는 사람도 하나님께 감사하겠지만 베푸는 자, 심는 자에게 주시는 그 감사는 더 큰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거든요. 어떤 하나님? 심는 자에게, 많이 심는 자에게 더 많이 거두게 하시는 풍성하신 하나님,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능력으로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얼마나 더 기쁘겠어요? 얼마나 더 감사하겠어요? 그런 기쁨, 그런 감사를 우리가 누리는 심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